개잡부 죽을 지경입니다. 개잡부 빗자루질 하는 거 보세요. 빗자루질. 아, 죽을 지경입니다. 개잡부. 무전볼란에 빗자루질 하려네. 아주 개잡부 아주 죽을 지경입니다. 죽을 지경이에요. 통과했습니다. 아니, 돌 튀는데 아주 돌 실어낼라 아주 개잡부 아주 죽을 지경입니다. 빗자루 보세요. 빗자루. 암은 팍팍 튀어 날아가지. 차는 계속 지나가지. 네 시 오십 분 넘었는데 심하게 안 하고 계속 때려댑니다. 지금 개잡부 아주 죽을 지경입니다. 죽을 지경이에요. 통과했습니다. 차 두 대 내려갑니다. 개잡부 아주 지금 오십 퍼센트 벌써 젖었습니다. 개잡부가. 개잡부는 아주 죽을 지경이에요. 죽을 지경이에요. 이상입니다.